뭔 조합이노? 갑자기 피니스 골피 걸시.
리메이크 할까요? 이제 제, 저희 제트 리메이크 걸즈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바로 그냥 샷사가 연습해야 되니까 셰리프 걸시.
어?
어?
리메이크 안 해?
그러면 아니 아니 안 해도 돼요.
내가 쳐야겠다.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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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려고, 아니, 그냥, 저, 먼저, 아, 해요?
아니 해요 이거. 예.
상대 뭐, 못해요?
반가워. 잘 가.
어, 위에 있네?
사용할 수 없어. 여기야. 재장전 중.
사이트 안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 상대 핵 있어요? 그거 아니면 다시 하기 안 치는 게 맞음. 조합 때문에 다시 하기 싫은 거 좀 그래. 다시 하기로 고통을 하도 받아서 전 다시 하기 절대 안 하거든요. 핵 있어도. 팀이 알아서 해주겠. 소바 핑이 백이네? 야 너무 뜨거운데 얘들아. 근데 이거 적당히 뜨거워.
범위술탄 설치. 네 잘못이야.
아이, 미쳤다.
와 씨. 뭐 아니면 도다. 와 씨.
여기야.
와, 얘 뭐야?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마샬은 내 거지 아무래도.
와, 얘를 확, 아, 그냥, 오, 걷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
꺼져.
사이트 있을 것 같은데?
볼 수 없을걸?
<laughs> 발로란트 처음 하는 사람들, 와, 원신이다, 씨발.
도망칠 곳은 없다.
뭐하노?
이런 말은, 이런 뜨거운 눈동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저, 저, 저 소바 항상 헤븐에서 보던데? Always 소바 here.
적 발견.
와, 잘 쏜다.
죽어라.
오우.
연막 시야를 훔치겠어. 이거나 먹어라.
I, I first.
빵야 빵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이 층 설? 얘 바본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저쪽이야.
처음 하나 잘못 갔어요.
괜찮죠.
야, 올라간다.
저 씨티 보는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지. 스파이크 해체 소리 나니까 정신 못 차리겠지.
그러니까요.
아군이 한 명
아니 스팅어바이 좆간.
궁극기가 준비됐어.
로로로 로로로.
대성공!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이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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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Carry 스팅어 개맛있다. 먹칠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왜 왜?
도망칠 곳은 없다.
못 끈다. 이러면 못 깬다. 이러면 못 깬다.
적군이 한 명
개 잘했쭈 개 잘했쭈.
연막 투하.
꺼졌 꺼졌는데.
아 여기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무결점 플레이.
그래 제트야 숭고한 희생이다.
연막 투하.
킬조이 모르죠?
준비 완료.
아, 킬조 있어, 킬조 있어요. 킬조이요, 킬조이요.
아 mid 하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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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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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사이 사이즈 질러. 원캐친.
스파이크 설치.
Can I first? Can I firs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템 병신.
예예. 개 많아요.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arry.
Don't fight, don't fight. 왜, 왜, 왜.
One A smoke. I'm good.
Nice. 아, 좋았습니다.
공수 교대.
레전드 크랙.
추가 시간이
역전의 발판.
어, 진짜. 상대 제트 기분 존나 쪽팔리겠는데요?
이거 지금 성 나갈걸요 제트? 제트 똥채 탈 듯.
<laughs>
왜왜 돈다 돈다 돈다. I have ulti I have ulti. 살아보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나이스. 바이퍼만
연막 안에 들어가 보실래요? 이거 연막. Nice.
권력급 경계보시 처치됐다.
투투투. 씨티 and heaven, 씨티 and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소리야.
까베.
아, 이거, 아.
저리 비켜! 이쪽이야. 재장전 중.
비비비, 뚜, 뚜, 뚜.
백이십. 아, 원 에이치피. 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해체 땡겨야 돼, 해체. Nice. 어, 개쫄았다, 솔직하게. 아, 이거 저희 구도가 별로여가지고.
공수 교대.
아, 씨.
시야를 훔치겠어. 발견. 좋아.
Mid 하나 나왔어요.
복제품 처치.
궁 있어요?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카운트다운 시작.
스파이크에 설악에 연막 쳐드려. 와, 까비. 아, 연막창 이게 안 맞네.
아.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shit the fuck.
아. 나이스.
준비 완료. 레디오 나이.
뭘 할 수 있는데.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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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왜.
저 원 에이 일 초. 아, 원 에이가 아니구나. 이 층 설이에요, 이 층 설. 이 층 설이에요. Nice.
빠르게 끝내.
네, 좋은데요? 오퍼, 오퍼. 제트 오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moke.
아, 아니, 어.
공수 교대.
야, 잠깐만.
오.
야.
One more. Nice. Careful. Careful snowman. Five one more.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로퍼, 클로퍼, 클로퍼. Nice. Oh my god. Let's go. 아이고, A, B를 세 명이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료.
와, 딱 빡세네.
와.
재장전 중.
아, 나이스,
수 교대.
얘들아, 저도 이건 해야 된다.
아, 아니, 못 먹어도 고긴 한데 이건 진짜.
저도 해야 된다. 오케이, 이겼어요.
오케이.
<laughs> 이기는 거야?
아니, 그냥 죽은 것 같은데.
어? 야, 이다! 제발, 제발! 넥스야, 제발!
하나만 더 다, 너 써!
나이스!
와, one mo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파이퍼로! 하프, 하프, 하프 에이치피. 단풀 땡기지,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 공방자가 처치됐어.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안 돼. 끝났다, 씨야.
클린샷. 스파이크 확.
제트도 있었는데. 까베? 아니야, 아니야. 이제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까진가?
마지막인
와, 안 돼. 잠깐만. 집중해야겠다. 아, A다. 좆됐다.
둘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파이프 올래.
도와줘.
바이퍼 A, I B, 바이퍼. 한번 잡으면 제가
적군이 한 명 남았.
나이스! <laughs> 씨발! 이젠 또 수비를 이겨? 와, 이거 명작이네? 라고 flag 세워서 좆됐고. 와, 잠깐만. 나이스!
이거를 놈이다, 씨발.
와, 이거 게임이 진짜 명작이네.
공수 교대.
와, 새끼야, 와.
와!
제트다, 이거요.
아니, 씨, 명작인데. 아니.
아, 역전의 용사들 하면서, 씨발.
와, 이거 제 소설인데, 이거를. 얻은 게 뭐가 있다고, 씨.
어.
아, 여기서 뭐가 의미가 있다고. 아, 여기서 뭘 얻었겠다고.
아, 진짜 너무 너무하네. 어.
와.